안녕하세요. 내일은 충남 태안에 있는 캠핑장으로 차박 캠핑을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다 짐을 싸놓고 내일은 아침 일찍 출발을 해보려고요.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건 우리 애기 해루질 할 때 입힐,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장, 가슴, 가, 가슴 장화?
가슴장화?
어. 짠! 이거는 저희 남편 거. 근데 여보보다 키가 많이 커 보이는데 이거 괜찮을까?
이건 내가 신는 게 아니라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원래 가슴 장화가 신는 게 아니고 들어가는 거예요. 괜찮아. 입을 수 있어. 오! 오! 무거운 척하지만 가벼운 거. 이 텐트는 원래는 차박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요가 없죠. 초대형 텐트입니다. 저희 식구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큰 텐트를 하나 쳐놓을 생각이라서 가지고 가기로 했어요. 아.
얼마나 무거운데 이게.
이건 뭐 아무나 들 수 있는 텐트가 아니네. 일단 캠핑에 필요한 장비들은 얼추 다 꺼낸 것 같아요. 차에 한번 적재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캠핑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에요. 이렇게 힘들어서 몇 번 가겠어? 아, 원래는 이렇게 많은 짐이 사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희는 왜 이렇게 짐이 많아졌냐면 큰 텐트도 준비를 했고 또 짐들이 좀 많이 늘었어요. 근데 차박 캠핑을 좀 간소화해서 가려면 한 이거의 반 정도면 가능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태안으로 출발합니다. 어, 한 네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휴게소 한번 들리고 그러면. 저희가 묵을 그 캠핑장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근처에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어요. 근데 여기 농협 하나로마트는 과일이 진짜 좋은데요? 과일이 다 싱싱해. 종류도 굉장히 많고 저 이렇게 과일이 좋은 농협은 처음 봐요.
엄마, 나 준비됐어요.
우리 동네보다 훨씬 좋아요. 준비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제 딸이에요.
저는 제 딸이에요.
<laughs> 우리 엄마예요 그래야지, 시안이.
우리 엄마예요.
<laughs> 자, 윙크.
네.
<laughs>
여러분, 이거 탔어요. 부대 저저저 놓쳤어요. 그래서 내가 주웠어요.
그거 뭐예요?
이거 토토니 마시기예요.
콩순이 맞추기예요. 한마음 펜션에 도착했습니다. 야, 좋은데? 바다 바로 앞이라 너무 좋아요. 음, 이제 제일 어려운 고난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 텐트가 어, 좀 무거워서 그렇지 이렇게 바닥만 박아두면 공기만 주입을 하면 자동으로 서요. 그리고 내부도 굉장히 넓고. 근데 제일 큰 단점은 뭐냐면 바람을 뺄 때 굉장히 힘들어요. 바람을 온몸으로 빼줘야 돼요. 까꾸. 이 텐트 이름은 방고 리븐데일이라는 에어 텐트예요. 구매할 때 어닝까지 다 해서 한 이백삼십만 원 네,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뚱뚱해 보이고 쟤는 날씬해가지고 옷이 착 떨어지잖아, 얘는.
엄마 일로 와봐. 얼굴 없는, 얼굴 없는, 얼굴 가려줄게.
아, 됐어.
일로 와봐.
아, 싫어.
아, 세트로 맞춰 입었으니까. 짠! 엄마랑 똑같은 바지 입었어요.
나 이거요.
날씬이와 뚱뚱이. <laughs> 스톱! 이번엔 차에 텐트를 쳐볼게요. 차박 캠핑을 저희가 갈 때는 굉장히 간단하게 갈 수 있거든요. 램 레블에 딱 맞는 사이즈의 텐트를 저희가 찾았습니다. 찾은 건 아니고 사실 저희가 가지고 있던 텐트가 운이 좋게 사이즈가 아주 딱 맞아요. 됐어. 됐어, 됐어. 요게 어, 트렁크와 차체 사이에 높이 올려서 꽂으면 돼요. 편해요. 혹시 램 레블에 딱 맞는 텐트를 찾으시는 분들이면 참고하시라고 저희가 이 텐트는 코베아에서 구매를 했고요. 어, 제품명은 오토캐빈 하우스 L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올 거예요. 폭도 그렇고 길이도 그렇고 딱 맞아요. 높이도 그렇고. 지금 밖에 텐트를 이렇게 쳐놓고 안에 이너 텐트를 칠 수가 있어요. 이너 텐트 같은 경우에는 원래 높이가 여기서부터 밑에까지 내려가야 되잖아요. 근데 밑에는 트렁크 위에 올려야 되니까 어, 트렁크까지만 내리고 밑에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하고 그 위에 돗자리를 피시면 아주 감쪽 같아요. 원래 그런 사이즈로 나온 것 같이.
더워서 맥주. 아늑하지 않아요? 저희가 원래는 텐트를 두 개를 칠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램레블에 정말 딱 맞는 차박 캠핑용 텐트와 그리고 어, 일반 텐트인데 대형 텐트를 한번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차박 캠핑을 하시면 일단 가장 좋은 점은 제 생각에는 바닥에서 냉기가 안 올라오는 점인 것 같아요. 일단 트렁크 위에다 텐트를 쳤기 때문에 뭐 지면에서 습기라든지 그런 냉기가 올라올 일이 거의 없죠. 음, 아주 편합니다. 반면에 일반 텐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면서 냉기가 좀 올라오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이제 뭐 침낭이나 이불이나 이렇게 깔고 있어요. 이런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 저 조개 잡으러 갈 거예요. 근데 뻘인 줄 알고 부추 장아를 준비했는데 모래예요. <laughs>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일단 준비했으니까 고!
애기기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네, 엄마.
<laughs>
우리게 조개. 우리게 조개 아유다육해요.
알록달록해요. 엄마는 안 먹을래요.
나만 먹으래.
먹어봐요.
음, 맛있다.
<laughs>
먹는 더 맛있다.
먹는 척만 했다.
<laughs>
하루만 있다 가기 너무 아깝지 않나요? 아, 더 있다 가야 되나?
아, 곱창 구울 거지, 여보?
어?
곱창 구울 거지?
곱창이랑 삼겹살 아니야? 곱창이랑 삼겹살.
이거 필요 없네.
필요 없어?
어.
삼겹살도 필요 없고 곱창도 필요 없는 거야?
삼겹살도 저기다 구워.
여러분, 숯을 피우다 보니까 저희는 숯이 필요 없어요. 곱창이랑 삼겹살을 먹을 건데 숯이 필요 없는데 생각을 못하고 숯을 피워버렸네. 장작 그거 멍, 불멍하면 되지, 불멍.
어, 이따가 구울게.
이따가 불멍하면 되지. 이렇게 캠핑을 나오면 어, 그릇 설거지 하시기 힘드시잖아요. 이렇게 봉지에다가 넣고 양념을 넣고 흔들면 된대요. 오. 저희는 지금 저녁 먹을 준비 중이에요. 어, 곱창이랑 삼겹살을 먹을 건데 지금은 곱창을 먼저 굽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원래 이게 캠핑의 꽃은 식사 아니겠어요? 맛있는 음식. 곱창, 아니야, 곱창 굽는 건 나도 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시야 물 줘요? 누가?
마지막 요리, 어, 볶음밥. 나 취했당.
아래지 다.
마지막 볶음밥이에요. 곱창 볶음밥. 까꿍 까꿍 까꿍. 음, 좋아, 아이고 좋아.
도끼가 없어서.
도끼, <laughs> 도끼가 없어서 망치로? 지금은 불멍 시간을 가지려고 불을 떼려고 해요. 근데, 근데 여보, 솔방울은 그거 왜 넣는 거야?
솔방울이 송진기가 있어서 물이 잘 돼.
아. 에이, 너랑 안 놀아. 끝났잖아. 엄마가 누구냐는데. 엄마가 누구냐고 물어보면 육성훈이라고 말해야 돼? 뭐 하자고? <laughs>
엄마 신발 벗고 다 이거. 비, 비가 새.
비 같아? 왜 비 같아?
내가 보는 거는 저, 내가 처음 보는 거는 비가 다.
아, 비가 탔어? 이렇게 불꽃이 올라가서 비가 탔어? 그랬구나. 예쁘다. 우리 시아는 표현력이 좋아. 표현이 너무 예뻐.
깊게 바동해야지.
응.
속상해요.
소당해요.
이번 기회에 성격을
이렇게 타격을 이렇게 말해도 불쌍해요.
네.
엄마 발고 타대 넘어져지. 그래서 어떤 게 배가 아프지.
<laughs> 어, 엄마 엉덩이 뼈가 아팠어.
헤드폰이 이쪽으로 가자.
여러분, 자다가 일어났는데 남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해루질 하러 나갔나 바다에 나와봤어요. <laughs> 기어코 나갔다 왔어?
여기 조개가 나온다고 누가 그랬어?
작살까지 만들어 간 거야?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부터 삼겹살이에요.
정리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어, 캠핑은 역시 텐트를 치는 것보다 텐트를 걷고 자리를 정리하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같이 하니까 금방 끝났어요. 이제 집으로 복귀.